나 상민 여기에 보너스로 이렇게 남은 밥과 닭갈비에 처음처럼도 해결해보네.
반대가 나려면 정도 정도 그렇지.
난 용석이 사장님하고 정선이 회장님, 뭐 광훈이 삼촌,
어젯밤 서울과 경기 지역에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낙뢰와 강한 바람으로 인해 전기 공급이 중단돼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덕영 기자.
남이 뭐 경석이 이모, 그러니까
오늘 새벽 경기도 안산시 월피동 주택들이 온통 어둠에 쌓여 있습니다. 어젯밤 10시쯤 강한 소나기와 바람에 나뭇가지들이 쓰러지며 전기줄이 쓰러져 전기 공급이 3시간 동안 중단된 겁니다.
경석이 이모 맞아. 경석이 이모의 경석이 이모였을 거야.
딱 걸리면은
아, 경선이 이모.
네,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다시 들어나갔습니다.
헷갈렸다. 헷갈렸다. 나도 이렇게 긴가민가
비슷한 시각 인근 본오동에서도 전신주에 번개가 떨어지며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생각할 때가 있네. 경선이 이모, 남이 이모, 명옥이 이모, 정선이 회장님, 명옥이 사장님,
갑작스런 정전으로 안산시 주민 1,900여 세대가 밤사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또 서울 서초구 잠원동에서는 비바람에 쓰러진 나무가 전선을 건드려 2,800여 세대가 1시간 동안 전기 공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 이 사장님하고 회장님 덕분에도 정선이랑 그
서울과 경기 지역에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내린 건 대기가 불안정해졌기 때문인데 어제 자정까지 500여 회의 낙뢰가 떨어졌고 시간당 최고 강우량은 20mm였습니다.
정선이 회장님하고 우리 광훈이 삼촌, 뭐 용석이 사장님, 아, 헷갈렸다.
MBC 뉴스 이덕영입니다.
야, 내가 말한 게 남이 뭐 경선이 뭐 명옥이 뭐 정선이 회장님, 용석이 사장님, 거의 뭐 서귀포 아저씨, 남원이 아저씨, 이 7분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그동안 그리고 광훈이 삼촌까지 포함해서 8분, 이 8분 도움을 받아서 내가 저 물수건에서 열심히 일했는데
어젯밤에서 오늘 오전까지 거센 비바람이 불며 경기 쪽에서 피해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신축 건물 가설물 붕괴 우려로 도로가 통제되는가 하면 3만 세대 규모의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광훈이 삼촌하고 저 용석이 사장님 말씀대로 내가 그 물수건 회사는 좀 시간 자원이 내가 좀 잘못하다 나도 큰일 날 수 있을 거 아니야.
김소연 기자가
사고 났다 하면 나도 이렇게 목숨을 잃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손가락이나 이런 걸 잃었겠지.
통행이 제한된 도로에 소방차와 구급장비로 덮고 공사 중인 고층 건물 주변에 쳐둔 가설물이 위태롭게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용석이 사장님께서 이제 저 우리 복지관 선생님이 찾아왔었을 때 그 복지관에다 이게 주문, 이게 얘기를 예약을 했겠지.
오늘 오전 7시 반쯤 서울 마포구의 한 신축 오피스텔 공사 현장에서 붕괴 우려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구청 직원들과 소방경찰 등이 출동해 오늘 9시 40분쯤 안전 조치를 완료했지만 말리대로 일부 구간이 2시간가량 양방향 통제돼 출근길 교통 혼잡을 빚었습니다.
만약에 복지관에서 일한다면 바리스타며 뭐 등등등
구청 측은 강풍으로 인한 것으로 보고 자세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일했겠지. 바리스타나 아니면 뭐 특히나 바리스타나 인력 갖고 이런 걸로 내가 일했을 확률은 거의 높았을 거야.
어젯밤 9시 반쯤엔 경기 부천시와 서울시 양천구 일대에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저희 아기가 있어가지고
같은 경우 이제 그 올려놓는 게 있으니까.
저 광훈이 기사님께도
부천 변전소 송전선로에 약 37초간 이상이 생기면서 두 지역 31,180세대가량의 전기 공급이 끊긴 겁니다.
광훈이 기사님께도 얘기했겠지.
복구 작업은 밤 11시쯤 완료됐지만 부천에선 한때 아파트 등 주택 4곳의 엘리베이터, 주민 총 17명이 갇혀 구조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둘이 이제 복장버스 운전 광훈이 기사님인가 그분께도 내가 미안했겠지. 그러니까
한전 측은 갑작스런 강풍과 폭우가 영향을 미쳤는지 등을 포함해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광훈이 기사님이었을 거야.
수도권 곳곳에선 새벽 시간 비바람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나도 이거 봐. 술 한두 병 먹으면 좀 나도 긴가민가해서 헷갈리는 경우가 있잖아.
경기 의정부시에선 강풍에 가로등이 넘어지고 지붕 채널이 날아가 차량을 덮치는가 하면 수원시에선 도로가 150m가량 침수돼 소방당국이 배수 작업을 벌였습니다.
일단은 용석이 사장님, 정선희 회장님, 뭐 남이 뭐 경선이 뭐 명옥이 뭐
기상청은 전국에 내일 오전까지 매우 강한 바람으로 피해가 예상된다며 시설물 파손과 낙하물로 인한 피해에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광훈이 삼촌까지 이분들 덕분에 내가 이제 물수건에서는 끝이 났겠지.
MBC 뉴스 조서연입니다.
서귀포 아저씨랑 좀 남원이 아저씨는 아쉬웠겠지만 내가 요번에 일하면서 그 일하다 그 휴가 갔다 내려오면서 저 남이모 이렇게 물어보니까 명옥 이모랑 여쭤보니까 정선희 회장님은 넘어져서 이 손목이 부러진 거라고 이렇게 손목에 깁스를 한 거였다 했고 경선이 이모는 화상 때문에 그런 거였다는 걸 내가 우리 이번에 그 남이 이모를 통해서 알게 되지 않았을까 싶다. 그러니까 이제 그 정선희 회장님하고 뭐 경선이 이모는 이렇게 일하는 게 좀 어려워졌겠지.
인생이 어떠신가요? 하나뿐인 랩장 하나은행. 이번 태풍은 남에서 북으로 관통하며 한반도 전체가 직접 영향권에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큰 피해도 우려되는데요.
그리고 나도 처음 이게 그 정선희 회장님하고 그 용석이 사장님이 이렇게 부부싸움처럼 한 것처럼 보면 나도 엄청 무서웠어.
역대 어떤 태풍이 얼마나 많은 피해를 남겼는지 김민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해 9월 경남 해안에 상륙한 슈퍼태풍 힌남노. 11명이 숨지고 1명이 실종되는 피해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좀 어찌 보면은 그 용석이 사장님 말씀대로 좀 위험하기도 했을 거고 잘못하다 나도 다쳤다가 이거 이렇게 목숨 잃었으면 나도 큰 코 다쳤을 거야.
특히 경북 포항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침수되며 7명이 숨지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가장 큰 비 피해를 남긴 태풍은 2002년 8월 한반도를 강타한 루사입니다. 강원도 강릉에 하루 800mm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면 거야. 요즘 복지관에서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거 보면 복지관도 아직 바쁜가 봐.
기상관측이 시작된 1904년 이후 하루 동안 가장 많이 내린 비였습니다. 도시는 물바다로 변했고 초속 50m가 넘는 강풍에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태풍 루사로 246명이 숨지거나 실종됐고 역대 가장 많은 5조 1,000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그러고 보니
풍속으로만 보면 이듬해인 2003년 9월 태풍 매미가 가장 강력했습니다.
물수건 회사도 난 처음 취업했을 때는 괜찮다가 이게 몇 번 일하다 보니까 이거 콧정 등을 이 콧구멍 냄새 맡아서 이거 정신도 오락가락 하는데다가 이거 한 번 이
초속 60m의 기록적인 강풍에 수백 톤의 대형 크레인이 엿가락처럼 휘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전국이 쑥대밭이 됐고 4조 2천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인명피해로만 보면 1959년 한반도를 일으킨 카라가 849명으로 해방 이후 가장 피해가 컸고 1972년에 발생한 베티도 550명이 숨지거나 실종되는 피해를 남겼습니다.
왼쪽 이 혀 안쪽에 이거 염증 생겨갖고 이거 따가웠던 것도 사실이었던 거 빼면 때론 엄마 말씀대로 그 공장이 아무래도 공장이고 그 물건들이 기계다 보니까 좀 위험할 수도 있었겠네요.
MBC 뉴스 김민욱입니다.
엄마 말씀대로.
이번 태풍은 남에서 북으로 관통하며 한반도 전체를 직접 영향권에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또는 용석이 사장님하고 정선희 회장님 말씀대로.
많은 비와 강풍을 동반하며 큰 피해가 있을 것으로 우려되는데요. 역대에 어떤 태풍이 어떤 피해를 남겼었는지 김민욱 기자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 물수건에서 일했던 거는 그때가 끝이었네. 우리 남이모, 경선이모, 명옥이모랑 같이 이렇게
지난해 9월 동남 해안에 상륙한 슈퍼 태풍 힌남노. 11명이 숨지고 1명이 실종되는 피해를 안겼습니다.
짜장면 탕수육 먹었을 때가 일하고 그 점심 짜장 탕수육 먹었을 때가 그때가 나한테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
특히 전북 포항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파쇄되며 7명이 숨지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가장 큰 비 피해를 남긴 태풍은 2002년 8월 한반도를 강타한 루사입니다. 강원도 강릉에 하루 800mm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좋겠지 뭐.
기상관측이 시작된 1904년 이후 하루 동안 가장 많이 내린 비였습니다.
만약에
도시는 물바다로 변했고 초속 50m가 넘는 강풍에 피해가 더 커졌습니다.
내가 먹고 쉬다가 이거 장윤이 아빠가 들리는 잠에서 나는 그냥 공사에 용돈 받고 고맙습니다 했겠지.
태풍 루사로 246명이 숨지거나 실종됐고 역대 가장 많은 5조 1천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풍속으로만 보면 이듬해인 2003년 9월 태풍 매미가 가장 강력했습니다.
만약 우리 엄마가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현재처럼 이렇게 집 들리기 어려울 때 말이야.
초속 60m의 기록적인 강풍에 수백 톤의 대형 크레인이 엿가락처럼 휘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전국이 빗대밭이 됐고 4조 2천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용돈으로는 나한테 용돈 해결해줄 부모님은 장윤이 아빠가 확률이 좀 어쩌면 장윤이 아빠라든가 엄마라든가 둘 중에 한 분이한테 용돈을 해결해 줬을 거야.
인명피해로만 보면 1959년 한반도를 휩쓴 카라가 849명으로 세 방이 가장 피해가 컸고 1972년에 발생한 베티도 550명이 숨지거나 실종되는 피해를 남겼습니다.
몇 번 엄마가 이렇게 잘 입었을 때 장윤이 아빠가 계셨을 때하고 이렇게 요번에 들려가서 했을 때처럼 장윤이 아빠가 해결해 줬겠지.
MBC 뉴스 김민욱입니다.
아마 엄마가 내가 전화했는데 못 받거나 문자 못 받으면 장윤이 아빠한테 부탁했겠지.
자, 힌남노의 위력이 어느 정도일지는 과거 우리나라에 피해를 입혔던 태풍들과 비교해보면 조금은 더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우리 지금 가족 중에 부모님 중에 차 있는 게 장윤이 아빠니까 그랬을 확률이 높았을 거야.
바람의 강도나 중심 기압만 놓고 보면 루사나 매미 등 역대 최악의 태풍들과 비교해서 강하면 강했지 약하진 않을 거란 전망입니다.
어쨌든
송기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침 걱정은 끝이야.
가장 쓰라린 기억을 남긴 태풍이 2002년 8월 마지막 날 상륙했던 루사였습니다.
어제 먹다 본 닭갈비에 햇반, 엄마가 부탁해서 사온 햇반에 이렇게 어젯밤엔 짜파게티도 먹고 오늘 이렇게
바람과 비로 인한 피해가 더 컸습니다. 순간 최대 풍속은 초속 56.7m, 시속 204.1km로 역대 세 번째. 하지만 강릉에만 무려 870.5mm의 물폭탄을 쏟아부으며 기상관측 이래 일일 최다 강수량을 기록하면서 2000년대 이후 최다인 246명의 인명피해, 그리고 5조 원이 넘는 역대 가장 큰 재산 피해를 남겼습니다.
이게 술도 이렇게 두 번 먹고 나니까 일단은 아침 걱정은 끝이야. 아침에 점심이니까 일단 아침 걱정은 끝이겠지. 문제는 점심 저녁 이 두 메뉴, 이 두 번이 문제지.
당시 전국의 66만 가구가 정전을 겪어야 했고 경부선 철도 일부가 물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일단 아침 메뉴는 끝이야.
다음으로 큰 피해를 입혔던 태풍은 루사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다음 해인 2003년 9월에 찾아온 매미입니다.
아침 걱정은 끝이야. 끝. 엄마 돈 받아서 먹게 된 이 엄마랑 상혁이 형아 정현이나 돈 받아서 먹게 된 닭갈비, 밥,
매미는 소보다 바람의 위력이 강했습니다. 매미 최다 강수량은 역대 6위였지만 순간 최대 풍속이 당시 풍속계의 상한선이던 초속 60m로 역대 가장 강력한 바람을 동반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내가 끓여 먹었던 짜파게티 등등 이렇게 먹고 잤잖아.
이제 최대 풍속도 초속 51.1m에 달해 건물 간판과 가로수가 맥없이 뽑혀나가고 선탑에 달하는 한강 크레인도 천장을 쓰러질 만큼 위력이 대단했습니다.
어제 오랜만에 상진이가 들려서 이렇게 용돈을 고맙게 받았는데 아껴왔다가 이렇게 내가 장을 봤잖아. 거기다 물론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우리나라를 휩쓸고 지나간 매미의 영향으로 모두 119명이 숨졌고 역대 두 번째로 큰 4조 2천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엄마가 그 밤에 엄마께 용돈을 받았다 아껴왔다가 또 오늘도 용돈, 아니 그 오늘 새벽쯤인가
태풍의 위력을 결정하는 중심기압 기준으로는 1959년 발생한 태풍 타라가 역대 1위입니다.
이른 새벽과 이른 아침 사이에 엄마한테 용돈을 받았다 아껴왔다가
중심기압 951.1 헥토파스칼로 역대 최악인 849명의 인명피해를 남겼습니다.
또 이렇게 용돈을 받았잖아. 그러다가 난 아직은 오늘 아침에서 점심 사이 용돈, 오늘 아침 점심하고 저녁 사이에 아직 용돈을 못 받은 상태라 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아직
중심기압이 낮을수록 위력이 강한데 앞서 언급했던 매미가 953.9 헥토파스칼, 울산은 962.6 헥토파스칼이었고 현재 북상 중인 힌남노는 제주 서귀포에 상륙하는 오늘 새벽 0시 기준 940에서 950 헥토파스칼의 역대 최대 강도가 예상되는 만큼 어느 때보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결국 유언제 뭐 술 뭐 이런 거는 우리 엄마 물론 내가 남긴 내 돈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결국 나는 이렇게 술 2병, 유언제 한 팩 등등등 이렇게 샀겠지.
MBC 뉴스 송기성입니다.
만약에 저 어제 빨았던 이 옷들 중에서 저 유언제 냄새 중에 이거 봐.
태풍은 우리의 걱정과 재산을 가차없이 앗아가기도 합니다.
이 양쪽에서 이 유언제 안에서 안 나는가 이렇게 이 허브, 이 허리 쪽과
역대급 태풍이 우리나라에 어떤 피해를 남겼는지 김동호 기자가 되돌아봤습니다.
태풍의 이름을 붙이기 시작한 2차 대전 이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목숨을 앗아간 것은 사라였습니다.
이 등, 이 장단지 쪽에 이 냄새가 안 나면 난 다시 빨았을 거야. 아니, 물론 지금으로서는
1959년 9월 15일부터 나흘 동안 모두 849명이 숨지거나 실종됐습니다.
내가 우연히 저 사물에서 발견한 나의 이 첫 옷을 발견한다부터는
2000년대 들어서는 지난 2002년 무사가 246명으로 가장 인명피해가 컸습니다.
문제는 없겠지.
재산 피해를 놓고 보면 무사가 5조 1,479억 원으로 가장 컸습니다.
엄마, 아니, 엄마가 여기 서랍 살펴보다가 이 옷을 괜히 이 옷을 발견했어?
1년 뒤 발생한 매미도 사고 원인 없는 막대한 피해를 남겼습니다.
이 옷을 발견한 사람 나거든.
부산은 가장 많은 물을 뿌린 태풍으로도 기록되었습니다.
이때 그러니까 내가 발견했으니까 이건 이 옷은 내 거야.
강동 지역에 지난 2002년 8월 31일 단 하루 동안 무려 880.5mm가 쏟아진 폭탄을 쏟아부었습니다.
엄마는 이 옷은 찾아서 입어보지도 않았으면서 이건 내 거야.
가장 강한 바람은 매미가 몰고 왔습니다.
엄마 거라고 우기지 마. 이거 내 거야.
2003년 9월 10일 제주에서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으로 60m가 관측됐습니다.
내가 발견해서 입었으니까.
매미의 강풍 위력은 엿가락처럼 휜 부산항 대형 크레인이 그대로 보여졌습니다. 큰 상처를 남긴 이른바 역대급 태풍, 다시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라는 경고도 함께 남겼습니다.
어쨌거나 오늘 이렇게 아침까지 이렇게 해결했으니까 끝났어.
YTN 김종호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여름, 한반도를 향해 돌진하는 수상한 움직임.
네, 올여름엔 집중호우가 예년보다 더 많이 쏟아지고 태풍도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껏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여름철 최악의 재난, 슈퍼태풍. 한순간 모든 것을 할퀴고 사라지는 이 끔찍한 재앙이 현실로 닥쳐온다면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이제 이 옷은 내 거야.
슈퍼태풍에서 살아남는 법, 위기 탈출 넘버원에서 알려드립니다.
내가 발견했으니까 내 거야. 엄마는 이제 페퍼가 이 옷을 살펴본 적도 없으면서 이거 내가 발견했으니까 내 거야.
힘없이 쓰러진 가로수, 유리창 파편들로 낭자한 거리, 이 처참한 현장을 기억하십니까? 2003년 우리나라를 강타한 초대형 태풍 매미가 핥고 간 직후의 모습인데요.
저게 2005년이었어요?
이 옷은 이제 내 거야, 내 거.
약 800개의 도로와 2천여 개의 다리를 무너뜨렸을 정도로 파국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사망자 132명, 피해민 6만 1000명을 낸 우리나라 최악의 악몽으로 기억되고 있는데요.
엄마 거 아니야, 내 거라고. 발견자도 나니까 이건 내 거야.
이처럼 강력한 돌풍과 함께 집중호우, 해일을 동반하는 총체적 재난, 태풍. 지난 10년간 우리나라 재난 피해의 1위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그 피해가 막대합니다. 특히 올해는 그보다 더 강력한 슈퍼 태풍이 북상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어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한 상황. 그렇다면 슈퍼 태풍의 위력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우리나라 기상관측 이래 가장 강력한 태풍이었던 매미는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 60m 이상으로 4등급 대형 태풍에 해당하는데요. 슈퍼 태풍은 그보다 더 강력한 초속 67m 이상의 초대형 강풍을 동반합니다.
어쨌든 이 옷을 발견한 난 나니까 이제 이 옷은 내 거야. 이런 말도 있잖아. 먼저 발견한 사람이 옷주인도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엄마께서는 이렇게 이게 살펴보면서 이 옷 발견한 적 없잖아. 때로는 이렇게 먼저 발견한 사람이 거치기도 하거든. 이제 이 옷은 내 거야. 그리고 엄마 이 옷 입어본 지도 거의 안 됐으면서 이제 이거는 내 거야, 내 거. 엄마 우기지 마. 이건 나 상민이가 이게 저 사물함 살펴보다가 우연히 발견하고 이게 내 거니까. 물론 옷가게 가서 이렇게 살펴보면 이런 옷은 남자 건 없겠지만 내가 집에서 우연히 발견해서 나 상민이만의 나 상민이만의 독특한 이 옷 생겼으니까 엄마 이거 나 상민이가 발견한 거니까 이거 이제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은 내 거야. 엄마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 엄마가 사람을 여러 번 살펴놨던가 했어야지. 발견한 거 내 거니 내가 발견했으니까 내 거야. 착각하지 마, 엄마. 우기지 마셔. 이건 발견자 나니까 내 거야. 나 먹고 이제 일단은 이거 먹고 나서 저 장인이 아빠 막 들어서 용돈 주면 장인이 아빠가 나한테 불렀으면 내가 자다가 잠깐 깨갖고 용돈 받고 나 잤겠지. 그런 확률은 아마 오늘은 높지는 않을 거다 뭐. 엄마께서는 아까 아니 어젯밤인가 그때 어제 아침인가 그 아까 그 이른 아침인가 그 이른 새벽에서 아침 사이 저렇게 용돈도 안 놓고 왔으니까 오늘 그 이 5,500원 이건 내 돈이었을 거야. 나의 첫 짧은 조금 좀 나한테 첫 용돈이었을 거야. 근데 엄마가 안 두고 간 건 사실이니까 내가
이상형이 뭐예요?
리더십 있는 남자.
어쩌다 나도 운 좋게 발견했다.
10년 이상 한 클럽 스토티 디케이드 클래스 출시.
이거 내 첫 용돈이었어.
가위바위보를 해보자.
짱구가 친구들 4명과 차례대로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란다.
난 일단 오늘 아침 걱정은 끝이겠네.
5번 중에 먼저 3번 이긴 사람이 우승을 하게 되며 이긴 사람은 진 사람 머리 위에 있는 알을 터치해서 다양한 벌칙을 받게 할 수 있지.
점심에 그러니까 문제는 점심 저녁 이 사이가 문제가 되겠네. 일단 됐어. 만약 어느 엄마가 용돈 못 준다면
벌써부터 어떤 벌칙이 나올지 궁금해지는걸. 1라운드.
안녕하세요, 별국입니다.
어쩔 수 없어.
짱구 교실 가위바위보를 해보자입니다.
나한테는 지금으로서 어젯밤에 이거 어제 이 옷도 다 빨아놨고 입고 있던 옷들도 빨고 있고 일단은 됐어.
게임은 이제 짱구가 다른 친구들하고 같이 가위바위보를 하는 게임인데요. 이게 참 세 번을 이겨야 돼요. 이제 세 번을 이겨야 되는데 이게 참
만약 내가 이 용돈 못 받고 지금 그대로 이 상태면 처음은 일단 아침 걱정 끝이야.
너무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가위바위보를 잘 내야 되는데 이게 운이 좋으면 이길 수도 있고 가위바위보 게임이 다 그렇죠 뭐.
한라산 처음이 오늘 이게 아침 메뉴야.
예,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봅시다.
그럴 리 없을 거야.
먼저 첫 상대는 이제 철수입니다.
점심에 점심에 엄마한테 용돈 받아 조금 썼다가 이렇게 또 아까한테 써갖고 이게 점심 저녁 메뉴도 나한테 끝이었겠지.
예, 처음에 비겼네요. 자꾸 똑같은 걸 낸다.
물론 엄마가 저거 밥이 끝났다는 거 알면 말이야.
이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세 번을 이겨야 돼요.
어이구, 졌다.
그 다음에 좋았어, 좋았어. 한 번만 더 이기면 돼요. 한 번만 더 이기면 됩니다. 아, 이건 참. 예, 2대2예요. 이제 뭘, 어떻게 될 거예요, 이 다음.
어쨌건 아침 걱정은 끝이야.
어휴.
일단 아침을 먹었으니까 오늘 일단 아침 걱정도 끝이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쓰레기통에 맞다니.
2라운드.
예, 첫 번째 벌칙은 이제 쓰레기통에 맞는 벌칙.
그 문제는 점심 저녁에 이걸 이 문제가 해결되느냐 이거지.
이렇게 해서 철수 이기고요. 그 다음에 2라운드는 이제 유리입니다.
용돈 문제가 해결되느냐 이거. 이 한 가지가 걱정이네.
유리와의 대결 어떻게 될까요? 네, 뭘 먼저 내볼까요? 비기고, 두 번이나 비기면 이게 좀 불안한데. 그 다음에 왠지 불안한데. 아, 이거 아니구나.
졌다. 어이구, 졌다.
아, 이게 왜 이러지? 2대2예요, 2대2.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예, 이기느냐, 지느냐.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어떡해?
밀가루 뒤집어 쓰네요.
3라운드.
예, 그 다음에 3라운드.
일단 아침 걱정 끝났어.
훈이입니다, 이번엔. 가위. 아, 이게 아닌데.
어이구, 졌다.
아, 이게 왜 이래?
일단 나로선 아침 점심은 아니야, 점심까지 아니지. 일단 아침 메뉴는 끝났어.
2대2예요, 2대2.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뭘 될까? 아, 참.
에이.
아이, 불안하다, 불안하다. 에이. 이겼어요, 이겼어요. 물벼락 맞네요.
아우, 차가워.
와.
4라운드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 4라운드.
파이팅!
네. 마지막 상대는 맹구입니다.
어쩔 수가 없네.
어쨌건 새벽에서 이렇게 아침 사이도 이렇게 내가 다 한 끼 먹어놨다는 게 그나마 한 끼씩 먹어놨다는 게 다행이야.
예, 그 다음에 시작은 좋은데 네.
새벽에는 짜파게티도 한번 끓여 먹고 오늘 이렇게 아침에는 이렇게 햇반과 이 닭갈비에다 이렇게
아우, 2대1이에요.
이 청국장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두 잔 정도 먹었으니까 됐어.
한 번 더 이기면 돼. 그 다음에
그러니까 문제는 점심 저녁 사이에 내가 용돈을 받느냐 이것이 문제지.
불안한데. 이겼어요, 이겼어요. 전기 공격이네요, 지금. 이겼습니다. 이 게임 굉장히 어려운데 이걸 이렇게 제가 이겼습니다.
아, 난 먹고 이제 한숨 자야지.
이겼어요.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물론 저 지금 돌리고 있는 저 빨래까지 해결해놓고 내가 자든 한다면 뭐 난 끝났어.
예, 이겼습니다. 이렇게 짱구 교실 가위바위보를 해보자. 이건 해봤습니다. 예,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라서 이게 지금 사실 이길 때까지 계속 제가 여러 번 계속 시도를 한 거거든요.
아참, 정신 봐. 이게 다 먹은 게 아니었지.
지금 이게 약간의 편집을 했습니다.
아, 난 먹고 이제 한숨 자야겠다.
그 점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빨래 해결해놓고.
그러면 이제 다른 게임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국이었습니다.
어쨌건 일단 거기도 끝났네. 아침 용돈 끝. 일단 아침 걱정 끝이야. 아침 걱정 끝. 일단은.
안녕하세요, 별국입니다. 빼꼼 안전하게 집으로 어린이 안전 기능성 게임 학교 등 시설 안전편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키즈짱의 씩씩놀이로 있었던 게임이라서 이렇게 찍어보게 됐습니다. 근데 이 게임을 의외로 이미 방송을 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지금 그게 이 게임이 키즈짱에만 있었던 게 아니고 주니어 네이버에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게임을 다룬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일단 전에도 제가 그 리멤버 키즈짱 시절에도 이 게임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다시 찍어서 올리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게임이 좀 어려워요, 이게 게임이.
일단 아침 걱정 끝.
그래가지고 그 전에 찍었던 영상은 화질도 안 좋고 또 어려워가지고 좀 헤매느라고 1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이게.
그래서 이번에는 공략법을 이제 제대로 알아가지고 그렇게 시간을 좀 줄여보려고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잠이나 자야지.
우선 게임 방법부터 보여주죠. 마우스를 이용하여 블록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펭귄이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것만 돼 있는데요. 일단 바로 시작해보죠. 이 게임이 좀 길어가지고 30단계까지 있어가지고 빨리 해보죠.
아니야. 일단 문제 없어.
네, 아기 펭귄들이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되었어요.
아침 걱정은 끝났다고. 일단 아침 걱정은 끝났어.
아기 펭귄들은 집에 간다는 생각에 신나서 까불고 있었어요. 하지만 학교뿐만 아니라 집으로 가는 길에는 위험한 곳들이 많이 있어요.
나 먹고 이제 한 저 직전 끝나고 일단 잠이나 자야겠다.
빼꼼은 아기 펭귄들은 위험한 상황을 피해서 무사히 이렇게
만약 엄마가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장인이 아빠가 잠깐 들어서 용돈 해결해 주신다든가 이렇게 해야 난 끝!
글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해요. 네, 이렇게 30단계까지 있습니다. 우선 그러면 1단계부터 처음부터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네. 마우스를 이용하여 블록을 설치하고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니까 두 켤레 반 정도 먹었네 내가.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네.
닭갈비로 치운다면
이 지금 녹화를 하면서 이게 하고 있어가지고 간혹 가다가 이렇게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한 켤레 반인지 한 켤레 반인가 아니면 두 켤레 반인가 그 정도 됐을 거야.
아무튼 1단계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누르고 출발시키면 돼요. 이 펭귄은 이게 자동으로 앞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냥 융통성 없게 그냥 앞으로만 가요. 얘들은.
아휴,
예전에 고전 게임 중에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 있었는데, 일단 성공 1단계는 일단 이렇게 성공이고요. 예. 별 5개로 이렇게 통과했고요. 레벨 2는 높은 곳으로 올라갈 때는 삼각형 블록을 이용하세요.
잠깐만.
여기서는 이것도 쉽습니다. 바로 이게 이거 타임 어택이니까 빨리빨리 해봅시다.
말라가 다 돌아갔나 좀.
이게 지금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렇게 놓고 출발. 언덕을 만들어주죠. 네. 이렇게 하면 돼요. <clears throat> 지금 목적이 이제 타임 어택이니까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이거 화면 상단에 이건 뭐 별 중요한 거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다리를 만들어야 돼요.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이게 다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건너게 해줘야 돼요. 예, 이렇게 하면은 지나갈 수 있어요. 다리가 좀 튼튼하네. 생각보다 튼튼하네. 저거 잘못 만들면은 규모 어긋나가지고 저렇게 다리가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네. 이거 뭐야? 아, 높은 곳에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네, 좀 지금 보시면 이게 턱이 놓였죠, 이게. 지금 그래서 이걸 좀 뭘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돼요. 바로 출발시키면은 애들이 낭떠러지까지 가도 안 멈추고 계속 가거든요.
자야지.
<clears throat> 네, 4단계도 통과했습니다.
아, 졸려 죽겠어, 씨.
지금 30등, 지금 이제 의자가 있네요. 뭐야 이게? 의자 위로 올라가면 넘어져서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네, 의자에 닿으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건 여기서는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턱이 이 정도, 지금 이 정도 크기의 턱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아, 일단 좀 자야겠다.
보면은
미쳐버려.
펭귄들 올라갈 수 있어요. 저 특징을 이제 나중 단계에서 잘 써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 게임이 좀 어려워요.
이거 만약 이거 냄새 안 나면 씨 다시 빨래.
이게 이 펭귄들 특징을 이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하면은 좀 많이 어려워요.
특히 바지 같은 거 이런 건 상관없겠지만 이 23번 빨간 유니폼은 한 번 다시 빼겠지.
예, 빨리 합시다. 이 30단계까지 있어서 이게 좀 길어요, 게임이.
난 먹고 일단 잔다 씨.
책상이 나오네. 책상에 왜 올라가? 책상 위로 올라가면 넘어져서 다칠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네. 이게 기능성 게임이라서 이게 안전교육 뭐 그런 것도 겸하고 있는 거라서. 네. 여기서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어쨌건 아직 난 전 밥만 남겼을 뿐이니까 씨.
이 동그란 걸로 저 책상을 밀어주면 돼요.
아침 걱정은 일단 끝났네.
이 왜 이래? 이 왜 이래? 아, 이거 아닌데. 어이씨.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아, 좀 자야겠다.